똑똑히 보여줄게. 아카데미아에서 키워온 진짜 원조 융합 소환을. 자, 덤벼봐!
그렇게 즐기고 싶다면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무엇이 나오건 난 몬스터를 자, 어떻게 할 테냐?
자, 간다! 나의 턴 draw!
Turn end.
퍼니멀 라이오! 배틀! 퍼니멀, 퍼니멀 라이오의 효과 발동!
야!
Turn end!
무엇이 나오건 서트러 액션 카
자, 다음은 네 차례야.
레이드 랩터즈 페인 레이니어스 패에서 레, 레이드 랩터즈 파질 레이니어스 마법 카드 발동. 레이드 랩터즈 레이드 랩터즈 파질 레 명부의 맹금이여 어둠에 날아와라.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포스 스트리스의 효과 발동! 패에서 레이, 레이드 랩터즈 스트랭글 레이니어스 카드를 배틀 스트랭글 레이니어스로 페인 레이니어스로 공격!
<laughs> 고작 그거냐?
자, 어떻게 할 테냐?
자, 간다! 나 draw!
Turn end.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데인저러스 데스완구 나이트메어리! 데스완구 융합 몬스터의 융합 소재가 되어 묘지로 보내진 퍼니멀 펭귄의 효과 발동! 이럴 때야 내가 두둥 하고 공격하면 너도 파박 하고 반격해야 할 거 아니야! 할 생각 있기는 해? 퍼니멀 라이오! 배틀! 발, 퍼니멀 라이오의 효과 발동!
함정 발동! 레이드 랩터즈 리턴!
데인저러스 데스완구 나이트메어리로 공격!
어! 젠장!
데인저러스 데스완구 나이트메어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왜 그래? 표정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나도 그 Draw!
Turn end!
액션 카드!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세트! 포기라고? 나에게 그런 말 따윈 없어! Turn end!
자, 그럼 이제 그만 끝장을 내볼까? 나의 턴! Draw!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지금 여기서 하나가 되어 새로운 힘과 모습을 나에게 보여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모든 걸 찢어버리는 밀림의 마수! 대수완구 시저 타이거! 융합 소환에 성공한 대수완구 시저 타이거의 몬스터 효과 발동! 이럴 때 배틀 밟아버려! 공격이다! 이제 슬슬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지. 아니면 수비하기도 벅차서 네가 먼저 공격하는 건 생각도 못하는 건가? 이걸로 승리는 내 거야. Dangerous!
아!